현재 시간 밤 열두 시 이십 분. 애들 다 피곤해하네.
오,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. 이게 강아지 만나는 것만으로도 도움 될 거야.
돌아 나갈까? 안돼, 돌아 안돼. 오늘의 마지막 하루 일과 마지막 산책에 이제 또 세 마리만 하면 돼. 왔어요, 왔어요.
꼬리 흔드는 거 봐. 점프를 하네, 그래도.
뭐야, 누구야? 누가?
오.
오호.
점프 연습시키기 좋네, 이거.
응? 어디 갔지? 왜 꼬리를 자꾸 흔들고 있어?
꼬리, 꼬리.
이게 집중한 건가?
<laughs> 이게 무슨 의미일까?
어이? 어이?
좋아하는 걸까? 경계하는 걸까? 꼬리가 말려 있으니까 알 수가 없어요.
<laughs> 꼬리가 말려.
<laughs>
응? 얘들 어디 갔어? <laughs> 니들 <laughs> 니들 뭐야, 니 니들 레이저 찾고 있어?
꼬리 왜 흔드는 거지?
여기 있네. 가자. 레이저가 갑자기 <laughs> 애 진짜 잘 뛴다. 어디 이거 잘 뛰지? 오, 점프 잘했다.
음.
어, 핑크 점프 진짜 잘한다.
아, 맞아.
동랭이가 세 마리 다 빵실해.
응.
빵실 빵실해.